안녕하세요, 디오러브입니다. 오늘 엑소굿즈 후기를 한번 찍어보려고 하는데요. 종대와 민성님께서 선물을 하나 주셨어요. 이건 그냥 카카오 스토리 그 스티커인데 저도 아직 잘 몰라요. 그냥 아까 찍다가 전화가 와가지고 끊겼는데 한번 터봤거든요. 못 봤어요. 그래서 귀여워요. 아, 이거 찢을 수 있어요? 이거 하고 이거는 다 달라요. 먼저 타오하고 시우민 있는 거 2장, 카이하고 세훈 있는 거 3장, 백도 이거 3장, 그 다음 첸하고 타오 3장, 이렇게 하고 엑소 수첩, 그리고 다 페이지가 똑같아요. 마지막으로 잘 안 보이실 텐데 죄송합니다. 마지막으로 카이 이거 파일이고, 이상으로 엑소굿즈 후기를 끝내겠습니다. 안녕.